안녕하세요, 톡톡짱이들. 오늘은 브롤스타즈의 타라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타라는 적을 관통하는 타로카드를 날려가면서 공격을 하는 그런 brawler입니다. 브롤스타즈의 프로필을 보고 그릴 때에는 프로필이 사각형 모양으로 얼굴만 나와 있기 때문에 슬라임의 기본 틀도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틀을 만들어주고 타라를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검은색 선으로 테두리를 그려줬는데 번질 것 같은 부분은 색깔을 칠하고 검은색 테두리를 그려주려고 군데군데 좀 비워주면서 테두리를 그려줬어요. 자, 이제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라의 프로필을 그릴 때는 머리에 달린 눈 부분만 잘 묘사해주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부분은 다 간단하기 때문에 이 머리에 달린 눈 부분을 중심적으로 표현해줍니다. 눈에 빛을 받는 부분은 이렇게 남겨주고 빛을 받는 부분은 밝게, 빛을 받지 않는 부분은 어둡게 표현해줍니다. 나머지 부분은 핫핑크 색깔로 다 칠해줍니다. 이마 위에 달린 눈을 제외하고는 타라도 엄청 엄청 쉬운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에도 부담이 없을 거예요. 자, 색깔이 어느 정도 칠해졌으면 검은 색깔을 활용해서 테두리를 좀 깔끔하게 다듬어 주기도 하고요. 아까 처음에 그릴 때 테두리를 그릴 때 그리지 않았던 부분도 추가로 그려주고요. 검은색이 뚜렷하지 못한 부분 같은 경우도 한 번 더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타라 캐릭터 그리기를 완성을 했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슬라임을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형광색 느낌이 나는 타라를 조금 더 형광빛이 나는 꽃파츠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꽃파츠도 꽃파츠로 만들어줍니다. <laughs> 이제 한번 섞어주기 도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뿅!